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에이아이는 먼 미래의 이야기처럼 들렸지만 지금은 하루를 놓치면 한 세대를 잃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오픈에이아이가 에이엠디와 협력하며 AI 소프트웨어 판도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에이엠디의 ROCm 플랫폼이 오픈에이아이와의 협력을 통해 최적화 단계에 들어섰다는 소식은 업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수십 년간 엔비디아가 지켜온 쿠다 독점 체제가 처음으로 진짜 도전을 맞이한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사실상 탈 엔비디아 선언과 맞먹는 사건으로 AI 산업의 중심축이 지피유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 생태계로 이동하고 있음을 상징합니다. 최근 젠슨 황이 직접 투자자들에게 보낸 서신에서는 에이치비엠쓰리 공급난을 인정하며, 흥미롭게도 젠슨 황이 공급 병목이 해소되고 있다는 서신을 보낸 시점, 바로 그 무렵 삼성의 에이치비엠쓰리가 엔비디아 품질 테스트를 통과한 것으로 업계에서 전해졌습니다. 이 서신은 사실상 삼성의 테스트 통과를 의미하는 것으로 언론에서도 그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젠슨 황은 공급망 전반의 압박과 생산 병목을 공식적으로 언급하며 지피유 패키징과 메모리 수율 문제까지 포함한 구조적 한계를 인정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에이엠디가 대규모 AI 지피유 공급 계약을 따내자 시장의 시선이 급격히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제 진짜 삼성의 시간이 왔다고 평가하며 현재는 지디디알 세븐과 에이치비엠쓰리를 중심으로 메모리 호황기가 이어지고 있으며 나아가 차세대 에이치비엠포까지 선점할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천이십팔 년 유리기판 로드맵까지 공식 발표되며 가장 빠른 행보를 보이는 삼성에게는 이제 희망찬 미래만이 보이고 있습니다. 메모리에서 패키징으로, 패키징에서 기판으로 이어지는 이 확장은 AI 반도체 생태계의 중심축을 삼성으로 옮겨놓을 결정적 전환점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챗지피티 등장 이후 불과 이 년도 안 돼 세계는 지피유 확보 전쟁에 돌입했습니다. 데이터 센터의 전력 사용량은 국가 단위로 급증했으며 AI 서버 한 대의 전력은 냉장고 백 대를 합친 수준이 되었습니다. 엔비디아는 원래 피씨 게임용 그래픽 카드를 만들던 작은 회사였지만 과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채굴 붐이 지피유 수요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리며 지피유 시장이 처음으로 대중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기를 계기로 엔비디아는 게임 중심 기업에서 AI 인프라 중심 기업으로 전환했으며 황의 법칙이라 불리는 지피유 성능 가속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현재 엔비디아의 알앤디 비용은 연간 약 백이십구억 달러로 전년 대비 사십구 퍼센트 이상 증가했으며 이는 연구개발에 막대한 자원을 투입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모든 과정의 중심에는 젠슨 황 회장이 있었으며 그는 직접 연구개발 현장을 진두지휘하며 지피유의 성능 한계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열풍으로 지피유 시장이 커지며 AI 시대가 열리자 세상은 완전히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피유만 밀고 있는 엔비디아는 그만큼 위험한 구조 위에 서 있습니다. 세상은 이미 씨피유와 엔피유 중심의 새로운 연산 경쟁으로 넘어가고 있으며 젠슨 황도 그 흐름을 알고 있기에 최근 인텔의 대규모 투자를 단행하며 씨피유 서버 플랫폼 협력을 시도 중입니다.
그러나 진짜 핵심은 엔피유, 즉 on-device 에이아이입니다. 이 시장의 주도권은 지피유가 아니라 메모리, 저전력 설계, 모바일 연산에 달려 있으며 바로 그 지점에서 삼성전자가 강점을 가진 지디디알 세븐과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메모리가 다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엔비디아를 가장 위협하고 있는 무서운 상대가 있습니다. 바로 에이엠디입니다. 지피유, 씨피유, 그리고 AI 소프트웨어까지 모두 직접 설계하는 에이엠디는 알오씨엠과 엑스디엔에이, 엔피유로 AI 시장의 패러다임 자체를 흔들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제국은 여전히 거대하지만 그 아래에선 이미 에이엠디와 삼성이라는 두 개의 불씨가 뜨겁게 타오르고 있습니다. 삼성은 AI 전환기에서 유일하게 메모리와 패키징 모두를 갖춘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이러한 경쟁 구도 속에서도 엔비디아는 여전히 시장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렇게 성장한 회사는 이제 빅테크들까지 좌지우지하며 벌어들인 돈을 전략적 투자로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만들어진 지피유와 에이치비엠은 발열과 뒤틀림, 전력 문제를 안은 채 거대한 괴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모든 걸 알고 있으면서도 AI 주도권을 놓치지 않기 위한 젠슨 황의 싸움은 이제 세일즈 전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 혼란의 무대 한가운데 대한민국의 메모리 기업들이 새 빛을 내기 시작했으며 거대한 빅테크들의 싸움 속에서도 묵묵히 웃고 있는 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들입니다. 그들이 쌓아온 기술과 신뢰는 세상을 움직이는 근본의 힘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젠슨 황은 영리하게도 테슬라에 접근해 세일즈를 펼치며 블룸버그와 로이터 보도에 따르면 약 이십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추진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동시에 또 다른 AI 거점인 오픈에이아이에도 수십억 달러대 투자를 추진하고 있으며 이는 지피유 공급망을 유지하기 위한 방어적 영업 활동으로 해석됩니다. 로이터 보도에 따르면 오픈에이아이와 에이엠디는 AI 인프라 구축을 위한 전략적 협력을 공식 발표했으며 에이엠디는 향후 육 기가와트 규모의 지피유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 오픈에이아이의 최대 십 퍼센트의 지분 옵션을 제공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초기 일 기가와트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착수될 예정입니다. 이는 단순한 협력이 아니라 에이엠디가 AI 반도체 시장의 주도권을 직접 노리는 행보로 분석됩니다. 이어 MoreThanMoore는 이번 협력을 통해 에이엠디의 ROCm 육 점 엑스 플랫폼이 주요 PyTorch workload 지원을 확대하며 쿠다 의존 저감 시도가 본격화됐다고 전했습니다. 즉, 오픈에이아이의 학습 인프라 일부가 ROCm 기반으로 안정화되며 엔비디아가 수십 년간 쌓아온 쿠다 생태계가 처음으로 근본적인 위협을 받는 상황입니다. 업계에서는 알오씨엠이 더 유연하고 개방적인 오픈소스 구조를 갖췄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으며 일부 분석가들은 쿠다 중심 독점 구조의 균열이 감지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SemiAnalysis와 TechSpot 역시 엔비디아 내부에서도 ROCm 확산을 주요 리스크 요인으로 인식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젠슨 황이 자랑하던 쿠다 제국은 지금 균열의 소리를 내고 있으며 그는 여전히 치밀하게 움직이고 있지만 그가 벌이는 세일즈는 이제 확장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방어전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위기를 인정하지 않는 듯 보이지만 속마음은 이미 타들어가고 있을 겁니다.
수십 년간 지켜온 독점 구조가 흔들리며 쿠다 생태계를 위협하는 현실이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으니까요. 그럼에도 그는 평정심을 잃지 않은 듯 여전히 정교한 세일즈 전략으로 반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움직임이 바로 테슬라였습니다. 젠슨 황은 직접 머스크와 접촉하며 지피유 공급과 함께 엑스에이아이와 테슬라 에이아이유 프로젝트의 투자 의사를 밝혔다고 전해졌습니다. 이는 단순한 협력이 아니라 테슬라의 AI 인프라를 엔비디아 생태계 안에 묶어두기 위한 시도로 해석됩니다. 이어서 그는 오픈에이아이에도 수십억 달러대 투자 제안을 던졌습니다. 블룸버그와 씨엔비씨에 따르면 젠슨 황은 오픈에이아이가 에이엠디와 협력하더라도 지피유 훈련 인프라의 핵심은 여전히 엔비디아가 제공할 것이라며 공급권 유지를 위한 적극적인 세일즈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처럼 그는 투자, 공급, 파트너십을 동시에 엮는 세일즈 전쟁을 다시 점화시키며 지피유 시장의 주도권을 되찾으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술은 위협받았지만 젠슨 황의 진짜 무기는 여전히 냉철한 협상 감각이었습니다. 어쩌면 AI 시대의 기술 발전이 한동안 정체되어 있던 시점에서 지피유라는 혁신을 이끌어낸 젠슨 황에게는 박수를 쳐줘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가 아니었다면 지금의 AI 생태계는 이만큼 빠르게 열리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그 빠른 속도 뒤에는 발열, 전력, 패키징이라는 거대한 부작용이 함께 자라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젠슨 황 자신도 그 문제를 알고 있음에도 멈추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더 흥미로운 건 이 모순을 구매하는 쪽도 알고 있다는 점입니다. 빅테크들 역시 지피유의 한계를 인지하면서도 주도권을 잃지 않기 위해 젠슨 황에게 끊임없이 주문을 넣고 있습니다. 결국 알면서 파는 자와 알면서 사는 자가 공존하는 AI 시대의 아이러니가 지금 이 시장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AI 시대의 영웅이자 동시에 가장 위험한 가속자. 바로 지금의 젠슨 황입니다. 하지만 그가 만든 이 속도는 이제 세상을 벗어나 인간의 한계를 시험하고 있습니다. 기술은 그를 영웅으로 만들었지만 동시에 스스로를 소모시키는 불꽃이 되었습니다. 멈출 수 없는 가속의 시대, 그 끝에서 누가 웃게 될지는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